응? 야옹 친구, 야옹 친구, 여보세요. 아이고, 난리 났다. 너가 야옹을 잘해? 응? 에이, 녀석. 아이고, 불쌍해. 야옹? 응? 왜 자꾸 뺑뺑이 돌아? 응? 응? 야옹? 야옹? 응, 아이고, 막 비비고 난리 났어. 아이고, 막 치대고 막 난리 났다 진짜. 응, 그랬죠? 응, 그랬죠? 어떡해? 응? 이게 어떡해, 이게 어떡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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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진다. 막 난리 났다. 응? 응, 이리 와. 응, 아이고, 그랬죠? 음. 아이고, 이렇게 애교가 많은 애기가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런 데를 돌아다니고 있죠? 응? 아이고, 녀석. 응, 불쌍해. 이리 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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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아이, 왜, 너 발, 발을 다쳤냐? 아이고, 아니면 꾹꾹이 하는 자세니, 그거? 혹시? 음, 아이고, 그랬죠? 음, 음, 그랬죠, 그랬죠. 음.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 불쌍해. 뭐야, 이거. 막 온갖 거 다 묻히고 다녀, 애기가. 불쌍해. 야옹야. 어, 야옹을 잘해? 응? 너의 이름을, 어? 너의 이름을 정했다. 너의 이름은 이제부터 목청이 크니까 목청이다. 응? 어이, 목청이. 응? 이거 뭐야, 이거 다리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뭐지? 너 들었다 놨다를 잘해, 니가? 응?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애교가 애기, 애기가 애교가 왜 이래 봐도. 응? 야옹? 뭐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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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휴, 진짜. 왜 신발 비창에 비비고 난리야?